안녕하세요. 세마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및 광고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직장인을 위한 축복 기도문 책을 응용한 기도문입니다. 위드코로나 속에서도 승리하는 두 번째 직장인을 위한 기도입니다. 모두 승리합시다. 오 신실하신 주님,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, 오늘 제가 회사에서 동료나 선후배를 주님 섬기듯이 섬기게 하시고, 그리고 회사에서 그리스도인의 본을 보임으로써 전도되며 회사 일이 항상 잘 해결되며 주님의 뜻대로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의 시선으로 관점으로 회사에서도 성공한 삶에서도 승리하는 그날을 주셔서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